네, 반갑습니다. 소프트기어 대표 이재국입니다. 오늘은 오디네이트와 소프트기어가 이천이십 년 제일 회 단테 웨비나를 개최한 이후 어, 두 번째로 개최하는 단테 웨비나로서 관련된 분야의 업체들과 협력하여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은 소프트기어와 협력 파트너사가 최근 일 년간 구축한 프로젝트 중 몇몇 주요 적용 사례에 대한 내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디네이트와 소프트기어가 협업하여 제작 중인 한국어 버전의 단테 인증교육 개정판에 대한 개요를 설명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십일월 말경 코사운드에서 진행될 단테 인증교육 실습 트레이닝 및 어, 관련된 세미나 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내용 소개에 앞서 간략하게 소프트기어의 사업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AVoverIP 분야 전문 제조 개발 회사인 다나코이드의 한국지사 다나코이드 코리아를 설립을 기점으로 어, 네트워크 기반 영상음향 솔루션 저변 확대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오디네이트의 한국 공식 파트너로서 제일 회 단테 인증 실습 트레이닝을 진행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소프트기어 법인을 설립하였고, 다양한 AVoverIP 분야 제조사의 파트너로서 활용 범위를 확대해가며 네트워크 기반 프로젝트 구축 및 설계 컨설팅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수년간 AVoverIP 분야에 전문화된 사업을 수행하면서 축적한 구축 경험, 적용 사례, 그리고 네트워크 기반 영상음향 제품을 소개하는 AVoverIP 포럼몰 아이피기어를 오픈하였고, 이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상상을 제작하다 Create Your Way라는 사업 철학을 배경으로 어, 사용자 중심 최적화 솔루션 파트너로서 어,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디네이트 본사 홈페이지에 접속해 보신 분들은 온라인 reseller 항목에서 이와 같은 업체들 로고를 보셨을 텐데요. 어, 글로벌 시장에서 오디네이트와 협력하는 온라인 플랫폼 파트너들입니다. 좌측 하단에 있는, 여기 보이시죠? 네. 소프트기어 로고를 누르시면 어, AVoverIP 전문 포럼앤몰 아이피기어로 연결됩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와 같은데요. 오디네이트의 솔루션 판매 및 여러 제조사들의 다양한 단테 기반 제품 정보와 아, 네트워크 기반 영상음향 솔루션 활용 방안, 구축 사례 등 유용한 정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오늘 웨비나가 종료 이후, 아, 종료된 이후 아, 관련된 내용에 대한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텐데요. 아이피기어 사이트에 방문하여 간략한 회원 가입을 하신 후 AVoverIP 포럼 게시판에 문의글을 올려주시면 관련 업체와 협의하여 답변 내용을 기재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정보는 회원 가입 여부와 상관없이 아이피기어 포럼을 통해 자유롭게 공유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사진들은 어, 이천십구 년 코사운드에서 개최된 제일 회 단테 인증교육 실습 트레이닝이었고, 그 시점 이후로 음향협회 및 어, 연관된 관련 업체들 대상으로 진행되었던 내용입니다. 아, 소프트기어는 다나코이드 솔루션을 중심으로 다양한 전송 규격이 적용된 AVoverIP 솔루션을 국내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솔루션의 가장 큰 특징은 제조사 중심으로 제공되는 획일적인 물리적 조작 장치가 아닌 소프트웨어 기반 인터페이스로 제작하여 사용자 중심의 지유아이 운영 체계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라이브 및 컨텐츠 제작 등 어, 특정 분야를 제외한 최근 방송 설비 수요 시장의 흐름은 어, 브랜드 순위, 제품만의 물리적 특정에 대한 이슈가 아닌 어, 비용 투자를 결정하는 수요처 환경에 운영 측면의 편의성 및 효율성 등이 최적화되어 제공되는지 여부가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용자 중심 가치에 중점을 둔 네트워크 기반 솔루션의 적용 사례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팔월 중순경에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어, 전기차 레이싱인 포뮬러E 경주가 개최되었습니다. 국내 사례로는 어, 단테 네트워크 오디오 시스템에 적용된 가장 광범위했던 가설 현장이었던 것 같은데요. 폴리웍스 오디오 렌탈 업체의 협력사로서 소프트기어는 단테 네트워크 기술 지원 범위로 함께 참여했습니다. 운동장, 종합운동장 부지 내 어, 주 경기장의 에프오에이치를 중심으로 레이싱 트랙 전국에 걸쳐 특정된 장소의 개별 운영 오디오 시스템과 연동하여 경기 운영 및 행사 내 비상상황 메시지 전달을 위한 아이피 기반 방송 설비로 사용되었습니다. 에프오에이치에 적용된 야마하 디지털 믹서, 그리고 중요 지점에 설치된 다나코이드 디에스피 장치들과 그의 다수 지역에 분산 적용된 단테 기반 입출력 장치들이 넷기어 에이브이라인 엠 사백오십 스위치 제품 열네 개를 포함해서 총 이십 개 이상의 네트워크 허브에 접속되어 총 연장 삼 킬로미터에 이르는 광케이블로 연결됐습니다. 시스템 구성은 주 경기장 에프오에이치를 중심으로 이벤트 컨트롤 및 운영 관리를 위한 핵심 장소 여덟 개 구간을 이중화 전송 구조로 연결했고, 링 연결 방식으로 네트워크 스위치를 연결하여 중요한 이중화 구성 범위 내에 한 개의 지점이 전원이 차단되거나 연결이 중단되는 상황에서도 나머지 구간 전송에 영향이 없도록 구성했습니다.
에프오에이치에서 전반적인 단테 기반 장치 간 송출 경로 지정 및 아, 동작 상태 모니터링 등 어, 단테 컨트롤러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어, 장치 간 송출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었고, 어, 넷기어 엠 사이오공 제품군에 특화된 에이브이유아이를 통해서 스위치 설정 및 동작 상태 모니터링 또한 비교적 쉽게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어, 총 열네 개의 구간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여러 구간들이 보이시죠? 네. 총 열네 개의 구간을 연결하는 광케이블 포설과 네트워크 장비 설치를 당시에 폭우가 수시로 내리는 악천후 속에서도 폴리웍스 오디오 팀에서 큰 문제없이 짧은 일정 내에 신속히 진행해 주셨습니다. 이번 사이트에서 주목해야 했던 부분은 어, 설치된 광케이블이 안정적인 정소 경, 전송 경로 확보와 스위치 허브에 장착되는 적합한 광통신 모듈의 선정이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익숙한 오디오 장치나 스위치 허브 등은 문제가 발생해도 동작 상황에 대한 예측이나 교체가 비교적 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범위한 정수에 포-, 장소에 포설된 광케이블의 전송 손실, 손실과, 어, 이와 접속되어 광신호를 송수신하는 광통신 지빙 모듈의 특성이 결합된 결과가 핵심 변수였고, 이러한 연결 과정에서 물리적 전송 손실 문제들이 설치 일정상 이벤트 시작 전, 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발견된다면 아, 사실상 대체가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상황을 예상해야 했습니다. 이와 같은 광통신 모듈의 지빙 모듈이죠. 예. 광원 송신, 송신 출력과 수신 감도 특성을 반드시 이제 검토하셔야 합니다. 제품의 사양서에 이러한 특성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으신데요. 여기 이제 각각의 송신 출력과 이제 수신 감도들이 표시되어 있죠. 예. 만약 이러한 정보를 전혀 알아낼 수 없는 제품이 사용될 경우 아, 상황에 따라 자칫하면 심각한 문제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아, 광통신 인프라는 반드시 설계 단계 때부터 케이블 선정이나 연결 방식 등이 사전에 검토돼야 합니다. 여러 구간의 경로에서 발생되는 손실률을 계산하고 어느 정도의 링크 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지 예측하고 있어요. 광케이블 인프라 설치 과정 중에 예상치 못한 추가적인 손실이 발생할 경우 이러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재설치를 고려해야 할지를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물론 이 현장에서도 케이블 포설로 접속 전 전송 손실 테스트 과정에서 한 개 구간의 광케이블 코어에서 한 오에서 육 디비 정도의 추가 손실이 일어난 것을 발견했었고요. 사전에 예측한 정상적인 구간의 광통신 링크 마진이 십이 십이 데시벨 수준이었기 때문에 특정 구간에서 추가로 발생한 약 육 디비 손실을 적용하더라도 여전히 육 디비에 여기 보시면 이제 권장 마진 계산한 게 있죠. 예. 아, 육 디비 권장 마진을 확보할 수 있으므로, 어, 이 구간은 광케이블 교체 작업 없이 정상적인 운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뭐 단테 세미나인데 이렇게 광케이블이나 이렇게 그 단테 유해 요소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지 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단테는 하나의 이제 전송 규격 프로토콜일 뿐이고, 이런 것들이 지금과 같은 네트워크, 장치, 그 다음에 케이블 인프라들하고 모든 게 다 조화가 다 이루어야지 이제 안정적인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어, 이런 것들에서 잘 놓치게 될 경우에는, 어, 마치 아, 단테를 썼더니 불안정했어. 어, 그런 단테라는 어떤 네트워크의 영상이나 비디오, 오디오나 영상, 어, 프로토콜들은 아, 역시 불안해서 못 쓰겠어. 이런 요인들이, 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당연히 챙겨야 됐던 부분들, 그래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뭐 이런 것들은 꼭 디지털뿐만 아니라 아날로그 시스템에도 많이 경험하셨죠? 뭐 케이블이 빠져 있다거나, 어, 뭐 다른 채널에 꽂았다거나, 케이블이 찝혀 있다거나, 케이블에서 노이즈가 유입됐다거나, 그런 것들이, 어, 네트워크나 디지털 전송 체계에서도 동일하게 반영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포뮬러 E 행사에 대한 전반적인 개요는 에이브이믹스 시월호 사십 페이지에, 아, 상세한 설명으로 기사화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단테 기반 장치로 구성된, 어, 화상회의 솔루션 적용 사례입니다. 팬데믹 시대로 진입하면서 화상회의 솔루션이 모든 분야에 걸쳐 보급되고 있습니다. 그 이전의 시장을 주도했던 하드웨어 기반 코덱 시장은, 어, 특정 상황에서만 사용하게 되었고, 일반적인 피씨 기반 화상회의 프로그램이 그 자리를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회의용 피씨에 디지털 기반 영상 음향 장치들이 직접 연결되고, 대부분의 영상, 음향, 음성 신호들은 디지털로 송수신 형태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치들의 통합 운영을 위한 네트워크 기반 인프라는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되었고, 단테 전송 규격과 같은 표준 네트워크 인프라를 활용하는 디지털 전송 제어 장치들은 사용자들에게 더욱 안정적인 운영 환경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물론 단테 피오이 마이크 및 발표용 피씨와 연결된 단테 장치들의 신호들은 어, 오디오 디에스피를 중심으로 단테 피오이 앰프로 전송되고, 어, 화상회의 피씨로 어떠한, 어, 에이디 디에이 변환 과정 없이 디지털 신호로 전달되기 때문에 선명한 품질의 영상 음향 신호를 전송할 수 있었습니다. 어, 사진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장치 구성 및 배선 커넥터 재료들이 단순화되고 아날로그 선로 노이즈 유입 등의 고질적인 문제들도 사라지며, 어, 장치 설치 공간 또한, 어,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적용 사례는, 어, 테이블 디자인 구조상 발주처에서 특정한 마이크를 적용한 사례인데요. 예, 좀, 어, 저 마이크의 정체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이제 특성을 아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아, 여전히 이 공간에서도 다나코이드의 단테 기반 오디오 디에스피와 피오 앰프, 화상의 피씨와 에이브이아이오 유에스비 장치로 연결된 디지털 신호 전송 체계로 구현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회의 공간에는 비교적 큰 rack 공간을 차지하며 사용자의 조작 실수를 유발시키는 디지털 믹서 형태의 장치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례는 이천이십일 년 초, 작년이죠. 예, 여의도 중심부에 입점한 어, 더현대서울 현대백화점입니다. 육 층 한편에 다수의 강의실이 운영되는 씨에이치 일구팔오라는 문화센터에 단테 기반 음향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칠 점 이 채널의 고출력 단테 유피오이 스피커가 적용된 영화 음악, 영화 음악 감상실인, 어, 스튜디오 L을 중심으로 다양한 테마의 강의실에 다나코이드의 오디오 디에스피와 피오 앰프를 활용하여 각 강의실 내 조작과 운영 사무실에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방식으로 구현했습니다. 어, 더현대서울에 적용된 단테 기반 시스템의 특징은 단테 도메인 매니저 디디엠이라는 단테 장치 보안관리 소프트웨어 솔루션이 적용된 것입니다. 각 강의실별로 존을 구분하여 실시간으로 네트워크 연결된 장치 동작 상태의 알람 등 비전문 운영자를 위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이번 사례의 핵심은, 어, 다수 공간에 적용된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간편하게 운영 관리하며 기능장애 발생 시 설치업체에서 원격 접속을 통해 시스템 동작을 진단한 후 설정 상태 또는 하드웨어 문제 여부를 파악하여 대응한다는 점입니다. 장치 고장 원인으로 판정되면 설치업체는 첫 번째 방문 시 사전에 확인하여 준비된 대체 장비로 신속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초기 설계 시, 어, 확장성에 대한 고려를 해둔다면 각 강의실에 적용된 단테 기반 음향 시스템은 필요에 따라 다양한 유형의 입출력 장치를 간단하게 추가하여, 어, 확장할 수 있, 있습니다. 동일한 더현대서울 적용 사례인데요. 아까 육 층이었고요. 이번에는 오 층의 사운드 포레스트 공간의 비지엠 송출 및 육 층의 알톤이라는 전시장이 있는데요. 두 개로 분할된 장소 간에 전시, 강연 용도로 상호 연동이 가능하도록 아, 단테 디에스피, 유피오 앰프와 그리고 아이피 스피커가 적용된 네트워크 기반 음향 시스템으로 구현됐습니다. 아, 이전 페이지의 문화센터 공간과 마찬가지로 일반 사무 공간에 최소한의 장치를 설치하였고, 어, 비전문 운영 인력들이 전반적인 시스템 관리 및 운영을 할 수 있도록 디디엠 솔루션이 적용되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알아볼 적용 사례는 어, 배달의 민족 앱 서비스로 잘 알려진 우아한 형제들 잠실 본산의 어, 강의실 연동 기반 비지엠, 비지에스 송출 아이피 방송 시스템입니다. 어, 두 개 층 전 구역에 오십 개 이상의 단테 피오 앰프 모듈과 다수의 패시브 타입 스피커를 적용했습니다. 사실상 모든 음향 선로는 랜 케이블로 포설되었고 모든 정소, 전송 경로상의 하드웨어는 어, 단테 기반 장치가 사용되었습니다. 이번 사례 역시 어, 비전문 운영 인력들이 조작할 수 있도록 어, 최적화한 지유아이를 적용했고 단테 도메인 매니저 솔루션이 적용되어 분산 설치된 다수의 단테 전송 규격 장치들의 동작 및 운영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또한 아, 다양한 음원과 자연의 소리 효과음이 소프트웨어 기반 multitrack 스케줄 플레이어로 재생되고 십육 채널의 단테 신호로 출력되고 있습니다. 방송 운영을 위해 자주 사용되는 여러 설정들을 단일 버튼으로 조작되도록 사용자 환경에 최적화한 사용자 중심의 운영체계를 적용했습니다. 아, 이 공간은 역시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아, 배민 아카데미에 적용된 단테 기반 아, 방송 시스템입니다. 아, 잠실 본사에 적용된 동일한 구조의 시스템이 시설 규모에 맞게 축소되어 적용됐습니다. 아, 이로써 크게 네 가지, 지금까지 이제 크게 네 가지 유형의 적용 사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 이러한 단테, 이런 네트워크 기반 시스템의 장점이 단편적인 관점으로 랜 케이블로 설치되는 시스템이라던가 단테라는 전송 규격이 적용되었다는 등의 어, 소비자 관점에서는 체감하지 못하는 전문적인 용어들만 포장이 된다면 사실상 기존 설비 대비 동등 이상 비용을 투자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의 관점, 사용자 관점의 운영 환경에 최적화된 솔루션이 구현되도록 관련된 네트워크 및 소프트웨어 기술을 체계적으로 습득하고 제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디네이트에서는 오래전부터 안정적인 단테 시스템 구현을 위한 체계적이고 일관된 기술 정보를 제공하는 단테 인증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소프트기어는 이천십구 년도에 단테 인증 교육 레벨 원과 레벨 투 동영상 및 강의 교재를 한글화하는 더빙 작업에 이제 참여했었는데요. 거의 삼 년 만에 단테 인증 교육 개정판 레벨 일, 이, 삼 세 가지의 버전을 한글화하는 어, 세 가지의 동영상이죠. 교육 과정을 한글화하는 작업에 다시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개정판 레벨 일, 이는 어, 한글화 작업이 완료되었고 늦어도 어, 이번 주 말이나 다음 주부터는 오디네이트 인증교육 코스에서 한국어 버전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어, 레벨 쓰리는 현재 한글화 작업 중에 있으며 어, 십일월에 개최되는 어, 코사운드 이전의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판 인증교육의 큰 변화는 초기 버전의 단테 컨트롤러 활용 및 아, 간단한 장치 구성 범위를 넘어서 단테 기반 음향 영상 및 네트워크 용어, 네트워크 구성 요소 범위로 확장되어 전개되며 단테 도메인 매니저 디디엠에 대한 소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레벨 원은 네트워크 기반 영상 음향 개요 및 단테 컨트롤러의 주요 기능 활용하는 부분과 표준 네트워크의 기본 개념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내년에 단테 에이브이 영상 전송 교육을 채택한 많은 제조사들의 제품 출시를 앞둔 시점에서 디지털 영상에 대한 내용도 추가되었습니다. 각 챕터별 페이지 샘플을 제가 하나씩 배열을 해봤는데요. 비교적 친숙한 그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물론 개정판 수강 이전에 초기 버전의 단테 인증교육 레벨 원, 레벨 투를 통해서 기초적인 단테 컨트롤러의 개념과 단테 장치 구성에 대해서 숙지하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레벨 투에서는 스위치 특성 및 네트워크 설계 시 중요한 주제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각 챕터에서 가장 친숙하게 보일 수 있는 그림으로 채워진 페이지를 나름대로 선별해서 나열해 봤습니다. 생소한 그림들이 조금 등장을 하고 있지만 절대 부담을 갖지 마시고요. 중요하고 심오한 내용들이기도 하지만 다양한 예시와 상세한 설명으로 충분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작됐습니다. 최근 들어 주변에서 크고 작은 다양한 규모의 현장에서 단테 기반 시스템들이 적용되는 사례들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수입 공급사 및 설치업체를 포함해서 주로 거론되는 공통적인 이슈들은 스위치 구성과 장치 간 동기화 clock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아까 제가 포뮬러E 설명할 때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요. 단테 장치를 사서 단테 장치에 랜 케이블을 꽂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익숙하지만 그만큼 이상으로 중요한 이런 스위치 구성과 장치 간의 어, 동기화를 위한 clock들이 어떻게 조합이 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레벨 투에서는 이처럼 현장에서 직면할 수 있는 핵심 사항들에 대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레벨 쓰리는 어, 불행 중 다행이지만 어, 세 개의 과정 중에 제일 길이가 짧습니다. 어, 더욱더 심도 있는 네트워크 구성 및 clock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레벨 투 및 레벨 쓰리의 네트워크 관련된 내용은 아이티 분야의 업체 또는 운영자와 소통할 수 있도록 폭넓은 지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레벨 쓰리의 clock에 대한 내용은 단테와 에이이에스 육십칠과 같은 다른 전송 규격 장치 간의 호환성 이슈를 논의할 때에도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라우터 등에 적용될 수 있는 중대규모 시스템에서 디디엠이 장치 간 동기화 clock을 관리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과 같은 이런 세미나 자리에 참여할 때마다 가끔씩 이러한 명언 문구를 제시해드리기도 합니다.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강한 자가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생존하는 자가 강한 자이다. 점점 더 어, 영역 간 경계와 생존을 위한 법칙의 기준이 어, 허물어져 가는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개정판 한글화 강의 자료가 어, 여러분의 AV over IP 범위 기술 향상에 아, 작은 어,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러한 온라인 동영상 강의는 편리한 시간과 장소에서 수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실제 체험 및 경험을 전달하기에는 한계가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한계점을 넘어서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십일월 개최되는 코사운드에서 개정판 레벨 일, 이의 핵심 주제를 통합 버전으로 어, 만들어서 단테 인증 실습 트레이닝 유료 과정을 진행합니다. 그 외에도 야마하 코리아, 넷기어 코리아가 참여해서 다양한 주제의 단테 음향 및 네트워크에 대한 세미나를 공동 진행하고 세미나실 후면에 관련된 제품들이 전시됩니다. 코사운드 및 아이피기어 웹사이트를 통해서 보시는 내용과 동일한 세미나 일정이 소개되고 있으며 단테 인증 실습 트레이닝은 이십이일, 이십삼일 화요일, 수요일이죠. 이틀간, 양일간 동일한 내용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어, 신청하실 때 반드시 희망하시는 날짜, 참석을 희망, 희망하시는 날짜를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 어, 물론 이틀 다 참여하실 분 없겠지만 어, 하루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소프트기어 메일로 어, 선착순 예약 접수를 받고 있으며 어, 신청 확정자에 대해서는 십일월 사일 어, 신청 절차 및 안내사항을 이메일로 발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사 인 한 기 테이블로 어, 구성되어 어, 다섯 개의 실습 스테이션이 제공되는 여건상 이틀간 각각 이십 명씩 총 사십 명의 인원 참여로 제한되고 있습니다. 아, 만일에 신청자가 정원을 초과하면 예약 대기자를 편성하여 참가 확정되신 분들이 혹시라도 불가피한 사유로 사전에 불참 의사를 밝히실 경우 대기자 명단으로 접수되어 있던 분들 순으로 재편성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실습 스테이션 후방 공간에 별도의 청취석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개정판 실습 트레이닝 테이블 참여에 못하셨더라도 그 외에도 일반적인 무료 참여를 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의 이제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의 진행 시스템 및 실습 station으로 제공되는 단테 장치 구성은 보시는 이미지와 거의 동일하게 구성됩니다. 개별적인 단독 시스템 구성과 다수 station이 연결되는 구성으로 체험 실습이 진행됩니다. 총 다섯 개의 station이 있죠. 이러한 다수의 장치 구성에 단테 도메인 매니저가 적용될 경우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도 실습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스위치 연결 구성을 daisy chain, 직렬 연결 방식으로 전환해서 star topology 방식, 이전에 연결했던 일 대일 연결 방식과 또 이렇게 daisy chain으로 연결되는 방식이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도 이제 알아볼 것이고요. 어, 이러한 경우 케이블 경로 백업을 위한 관령 스위치의 에스티피 기능이 어떻게 동작되는지도 실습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소프트기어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